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 벌써 오월이 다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아침 묵상 함께 하게 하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의 기도 드리시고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 들려주실 때에 우리가 깨닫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잠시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 삼십칠 장 이십구 절에서 우리 마지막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을 야곱의 상처 또 다른 시작이라고 이렇게 정해 보았습니다. 같이 우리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십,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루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 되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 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아멘. 네, 우리가 잘 익히 아시는 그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야곱의 모든 인생 가운데 그를 가장 고통스럽게 했, 했었던 사건이 뭘까 생각해 볼 때 에서도 아니고 외삼촌 라반도 아니고 바로 저는 야곱의 아들들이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이렇게 잔인할 수가 없죠. 예. 근데 이 아들들이 이토록 모질게 아버지를 대하는 것도 사실은 그 원인을 아버지 야곱이 제공했다라는 것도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 그의 야곱의 인생의 어떤 여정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여전히 자기 중심성을 극복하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내들과 자녀들에게 서운함을 계속 누적시켰고 결국 끔찍한 범죄로 이어졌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동생을 팔아버린 범죄를 숨기기 위해서 아들들은 교묘하게도 피 묻은 옷을 아버지에게 내밀면서 아버지가 직접 상황을 상상하게 하고 또 직접 결론을 내리게끔 만든다는 것. 참 잔인한 일이죠. 삼십이 절에 그런 내용이 나오, 나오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 보소서 하매. 참 잔인하죠. 아, 대성통곡하는 아버지 곁에서 진실을 끝까지 숨기는 그들의 가증스러운 위로가 삼십오 절에 있죠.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했다. 사실 얼마나 가증스러운 위로며 사실 저는 패륜에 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하지만 이 비극의 이야기 저편 너머에서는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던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애굽 최고 실세 중에 한 사람인 보디발의 집에 요셉이 가게 되고 또 애굽 생활이, 요셉의 애굽 생활이 그곳에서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그 예전에 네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두고 보겠다라고 했던 그 요셉을 싫어했던 그 형들의 계획이 도리어 그 꿈을 실천시키는 출발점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야곱의 인간적인 꿈이 무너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꿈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참 하나님은 정말 최고의 드라마 작가이십니다. 에, 과학이 발달하면서 수많은 자연현상, 사회현상, 심리현상들의 어떤 인과관계가 밝혀지면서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을 통해서 무언가를 설명하려는 그런, 그런 일을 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런 일을 어색하게 여기게 됐어요. 그래서 어떤 인생들은 교만하게도 하나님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다고 그렇게 당돌하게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고백합니다. 지금도 이 세상은요, 자신의 세계와 자신의 기득권을 위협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고 훼방하고 그러고 있지만은 하나님은 부족한 우리를 통하셔서 새로운 은총의 질서를 더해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는 아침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하루 보낼 때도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 우리가 기억하시고, 우리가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게 저 너머에서 일을 시작하시는 하나님. 사람들이 아무리 방해하고 훼방을 두어도 하나님은 그 지점을 출발점으로 삼으시는 그런 위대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오늘 이 하루도 우리 파이팅 하시고 우리 힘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가지 기도 제목인데요. 음, 한순간이라도 악에 동조하지 않도록 지혜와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지만 야곱의 형들, 요셉의 형들의 일들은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일들이죠. 오늘도 우리가 악에 동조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손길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게 해주십시오. 믿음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우리 가족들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이 세상을 위해서 우리 아침, 우리 연주되는 음악 시간 우리 잘 따라가셔서 기도하시고 우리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